안녕하세요. 입체 작업하는 작가 정세윤입니다. 꿈이나 일상에서 보이는 자연이나 사물, 그리고 아기자기한 소품, 또 오래된 애니메이션, 장난감 등에 많은 영감을 받습니다. 평소에 아기자기한 소품들이 있는 곳이나 장난감 가게에 자주 놀러 가곤 합니다. 그곳에서 저도 모르게 행복해하면서 많은 시간을 보내고 그 시간 동안에는 아무 걱정이 없어집니다. 작품의 내용도 같은 맥락입니다. 제가 평소에 보고 느낀 것들을 저의 스타일로 현대인의 모습을 풀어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완성된 작품들을 보면 관객도 시각적으로 제가 영감을 받으면서 행복했던 그때의 그런 순수한 느낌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귀여운 오리의 형상을 통해서 삭막한 현대사회에 대한 풍자적인 이야기를 담고 오늘을 살아가는 관객에게 공감과 위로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합니다. 오리라는 동물이 작품 속 매개체로 등장하는 이유는 오리도 우리처럼 사회적인 동물로 알려져 있어요. 군집을 이루면서 생활하고 서로 도와주고 소통하기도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도 계급이나 특정한 규칙과 행동 양식을 따르기도 합니다. 또 오리가 가지는 둥글둥글하고 곡선적인 선과 우아한 움직임을 보고 있으면 저도 모르게 힐링이 되기도 합니다. 이런 오리의 모습으로 우리 현대인의 모습을 표현하면 부담 없이 그리고 제가 기분 좋게 작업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이번 전시 제목인 Dreams Come True처럼 저의 전시를 관람하는 모든 관객이 스스로 생각했던, 이루었던, 이루지 못했던, 아니면 지금 나가고 있는 꿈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